이유도 안 돼. 이제 여기서 유치원 때
나 그래서 형 뭐 태양광 사업하잖아요.
뭐 태양광 사업한다는 돈 넣으라잖아 돈.
어 그때도 알았어.
야, 우리 이상한 팀이야?
확실 확.
못생긴 팀이야?
이상한 팀.
일산이 좀 이상한 팀이 이제. 아 뭐가 이상해 우리가. 그래 광주는 잘생긴 거 이해 인정하겠어.
우리 김승태가 목소리가 제일 컸으니까. 최성님을 이겨라 가위바위보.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. 시작.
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.
발음 다시 발음 다시.
닭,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본다.
정답.
엄마 자랑이네.
징검다리도 아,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.
정답. 오.
너무 쉽다.
하나, 둘, 셋.
오동산.
요거트.
땡.
오뎅?
오뎅.
뭐야 이거?
우리가 이제 이게 우리가 막 누가 말하면 어 그리고 니는 뭐, 배, 뭐 배탈.